자, 오늘의 짧은 충격적 이슈입니다. 지금 보시는 한 장의 사진, 이곳은 호텔 로비입니다. 한 남성이 여성의 다리를 잡고 있는 아이에게 팔을 벌리는데 아이가 오지 않자 대신 여성을 꼭 껴안고 다정한 스킨십을 이어갑니다. 언뜻 보면 다정한 부부 사이로 보이는 두 사람. 그런데 이 여성은 고등학교 선생님, 그리고 남성의 정체는 제자입니다. 대체 두 사람 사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여성 같은 경우에는 수도권에 있는 예술고등학교 선생님으로 근무 중인데 일월부터 좀 외박을 좀 하는 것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호텔 결제한 영수증도 있었고 또 외도 정황이 있는 그런 어떤 사진 같은 것들이 이제 있었고 상간남하고 호텔에 드나들었는데 문제는 이 드나들 때 두 살짜리 아이도 대동해서 같이 들었다. 이런 것도 충격적이고 가장 충격적인 거는 상간남이 바로 이 안에 근무하는 고등학교 삼 학년의 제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통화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세 사람의 이름을 걸고 불륜 사실 없, 없어?
없지, 당연히.
그럼 모든 게 오해야?
당연히 오해지. 아니, 근데 너가 생각하는 불륜의 기준이 뭔데?
그걸 내 입으로 얘기해야 돼?
그래, 만난 적은 있다니까. 근데 네가 생각하는 그런 관계 아니라 부끄러운 짓 한 적 없다고.
좋아, 그러면 같이 안 잤다는 거지?
미쳤어, 너 진짜?
같이 잔 적 없어?
어.
같은 방에서 잔 적도 없어?
미쳤나 봐. 완전 미쳤어?
그 말이 사실이길 바랄게.
자, 일단은 보시는 것처럼 이 아내분도 그런 상황 자체는 정말 미쳤다라는 표현이 맞을 만큼 부적절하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자, 그런데 아내가 호텔 로비에서 체크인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옆에 있는 남성이 당시 고등학교 삼 학년 제자인데 아이에게 팔을 벌리지만 오지 않으니까 대신 여교사를 껴안고 귓속말을 하고 스킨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텔 복도 씨씨티비 영상 사진을 보시면 여교사와 아이가 같이 방에 먼저 들어가고 남학생이 가방을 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텔에서 퇴실하고 한 식당에서 여교사와 제자가 식사를 하는 모습도 담겨 있는데요. 이때 역시 아이와 함께 있습니다. 근데 두 사람은 입맞춤을 하면서 애정행각을 이어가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틀 뒤인 이십칠 일에는 또 다른 호텔 승강기에서 내려서 같이 복도로 향하는 모습이 담겨 있는데 남학생이 보시는 것처럼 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장하는 말은 만난 건 사실이지만 부정행위는 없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짐을 정리하다가 집에 어떤 코스프레 의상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인정하지 않고 그건 내가 산 게 아니고 언니가 산 건데 언니가 엄마한테 걸릴까봐 우리 집에 숨겨둔 거야 라고 합니다. 근데 이상함을 느낀 남편이 알아보니 아내가 주문한 게 맞았습니다. 그랬더니 또 변호인을 통해서 말을 바꾸면서 남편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 서프라이즈 의상을 준비했다. 정말 외도 목적이었으면은 집 주소로 그것을 보내겠느냐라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끝이 아닙니다. 방금 보신 이 코스프레 의상에서 결정적인 무언가가 나왔는데 그게 바로 디엔에이, 즉 체액이 나왔는데 정액 양성 반응을 해본 결과 양성으로 나타난 상태고, 그러면서 친자관계 검사까지 해본 결과 코스프레 의상에 있던 그 체액이라든가 이것을 가지고 의뢰를 해보니까 당연히 거기에 있는 남성의 체액은 자기 것이 아닌 것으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이 남학생도 한번 검사를 받으려고 하다 보니까 경찰에서는 그거는 개인이 동의하지 않으면 어렵다라는 답변 받고, 그래서 이 남편은 남학생 부모의 집을 찾아간 적이 있는데 주택 주변에 담배꽁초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그 중에 하나를 들고 왔는데 여기서 검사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이 담배꽁초에서 나온 디엔에이, 코스프레를 하는 가운데에서 나온 남성의 디엔에이와 일치하지는 않는데 친자 관계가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즉 자기 아들의 디엔에이와 가지고 온 담배꽁초 거기서 나온 디엔에이 친자 관계가 있다라는 것은 뭔가 친척 관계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담배꽁초가 남학생 부모의 것이고 체액이 거의 아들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남편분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도 여기서 아내의 입장은 우리가 이혼하는 이유는 남편이 폭력적이기 때문이고 경제적인 무능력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절대 교사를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삼십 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두시면은 삼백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십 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만 이천 퍼센트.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삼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사십팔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이티에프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백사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